안녕하세요. 전문적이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진행해드리고 있는 무타공 벽걸이티비 설치 전문업체 홈마스터티비입니다. 여러분, 새해가 밝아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모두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고 건강한 이천이십삼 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간단히 저희 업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저희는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 지역별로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규모가 큰 벽걸이티비 설치 전문업체입니다. 본사는 대전지사에 있고요. 대전에 계시는 저희 강 팀장님께서는 전자제품 설치 경력이 이십 년 이상 되신 분이고 경력이 많으신 베테랑 엔지니어 기사님입니다. 팀장님께서는 교육하고 키우는 기사님이 무려 삼십 명 이상이나 될 정도로 많은 시공 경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독학으로 벽걸이티비를 배운 업체하고는 차원이 정말 다릅니다. 안전과 연결된 부분이 있다 보니 꼭 시공팀장의 경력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파트에 입주를 하시게 되면 제일 먼저 가전제품 설치를 알아보시게 되는데요. 그중 하나가 벽걸이티비 설치입니다. 아무래도 벽면에 구멍이 나는 부분 때문에 시공 자체를 걱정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희는 대리석, 아트 월, 콘크리트 등 어느 벽면이더라도 흠집이나 구멍 없이 무타공 브라켓을 사용하고요. 콘센트 위치가 어디에 있든 인테리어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선 없는 벽걸이티비 설치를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무타공이 아닌 일반 타공 역시도 벽에 손상되지 않는 기술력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가능하고요. 벽걸이티비 설치가 이미 되어 있는 부분에도 셋탑박스와 장비에 연결된 선도 보이지 않게 숨기기 작업도 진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사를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아무 업체에서 벽걸이티비 설치를 진행하시기엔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아파트에 입주 예정인데 무타공으로 설치를 희망하고 계시다면 저희 홈마스터의 각 지사별로 운영하고 있는 공식 블로그의 포스팅을 보시고 견적이나 예약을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파트에 공동구매로 함께 신청해 주시면 이웃분들과 더욱더 저렴한 가격대로 좋은 혜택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 더 드릴 텐데요. 이번에 입주하시면서 인터넷 티비 약정 기간이 종료되셨거나 새롭게 신규로 가입을 해야 할 경우에 저희 홈마스터에 인터넷 가입 신청해 주시면 아주 좋은 혜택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무타공 설치도 무상으로 받으실 수 있고 현금이나 사은품도 최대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홈마스터에서는 벽걸이티비 설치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문의해 주시면 저희 강 팀장님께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설치 예약이나 상담 일정은 저희 지사의 현장 스케줄에 따라서 예약과 시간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